나이가 들수록 한 번씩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애쓰는 이 일이 정말 의미가 있을까? 노후가 되면 이 모든 게 결국 다 무슨 소용일까? 젊은 시절엔 바빴습니다. 돈을 벌어야 했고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고 이름 석자를 어디에라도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누구도 물어봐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어떤 자리를 지켰는지 말이죠. 하루하루 쌓아올린 것들이 언젠가 부질없다는 생각이 들면 마음이 깊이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퇴직 후 찾아오는 공허함, 자식과 멀어지는 거리감, 잊히는 느낌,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외로움. 이때 마음의 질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애쓰고 살아온 인생의 끝에서 나는 무엇을 준비해야 했을까? 오늘 고요한숨은 이 질문을 품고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향합니다. 많은 것을 잃고 많은 것을 경험한 한 수행자의 이야기. 그리고 그에게 부처님이 전하신 진짜 준비해야 할 단 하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노년을 조금 더 따뜻하고 평온하게 만드는 길 위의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부 세존이시여, 저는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긴 세월 세상을 떠돌며 일에 파묻혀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엔 가난이 두려워 잠도 줄여가며 일했고 가정을 꾸린 뒤엔 남편으로 아버지로 책임을 짊어졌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은 늘 뒷전이었고 숨 쉴 틈 없이 달려오다 보니 어느새 머리는 희끗해지고 마음은 지쳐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조용히 부처님께 나아갔습니다. 무릎을 꿇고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리고 오랜 침묵 끝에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며 한 번도 제 마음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제야 문득 돌아보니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고 그 무엇 하나 따뜻하게 잡히는 것이 없습니다. 제 인생이 헛된 것은 아니었겠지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의 얼굴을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에는 나무처럼 깊은 자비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대가 늦었다고 여기는 그 순간이 진짜 시작일 수도 있네. 수행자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이기는 법은 배웠지만 마음을 들여다보는 법은 익히지 못한 채 살아온 자신이 부끄럽고 또 슬펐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을 이으셨습니다.
많은 것을 잃고 난 뒤에야 비로소 본질이 보이는 법이네. 삶이 무엇을 요구하든 그대가 지금 여기에 깨어 있다면 그 자체로 충분하네. 그 말에 수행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처음으로 이제라도 괜찮다는 온기가 스며드는 걸 느꼈습니다. 그는 늦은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진짜를 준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이부 모두를 위해 애썼지만 정작 저는 없었습니다. 수행자는 어느 날 다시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눈빛은 한층 부드러워졌지만 마음 어딘가에는 아직도 지워지지 않은 허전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누군가를 위해 사는 삶이 가장 아름다운 줄 알았습니다. 자식에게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배우자에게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기 위해, 세상에서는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와 돌아보니 정작 제 마음은 늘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모두를 돌보느라 저는 저를 돌본 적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을 위해 애쓰는 그 마음, 그것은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일이네. 하지만 그 마음이 자신을 잃어버리게 한다면 그 또한 고통이 되어 돌아오지. 수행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부처님의 그 말이 마치 오래전 잊고 있던 자신의 내면을 살며시 깨우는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베푼 정성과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네. 그것은 그대가 지나온 길마다 남아 다른 이들의 삶을 따뜻하게 밝혔을 것이네. 하지만 이제는 그 빛을 자기 자신에게도 비춰야 하지 않겠는가. 수행자는 그제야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살아오며 너무도 오랜 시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지만 한 번도 나로서 숨쉬는 법을 배우지 못했던 그 시간들이 눈앞을 스쳐갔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저를 돌보겠습니다. 남을 위해 살던 그 마음으로 이제는 저 자신에게도 따뜻해지겠습니다. 그 순간 수행자의 얼굴에 고요하지만 깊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삼 부 단 하나만 준비하라 마음. 수행자는 부처님의 곁에서 조용히 머물며 오랜 세월을 돌아본 마음을 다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물질도 관계도 명예도 결국은 다 놓고 가야 한다는 것을요. 그 모든 것을 위해 평생을 달려왔지만 마음 하나 제대로 들여다본 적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머금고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세상은 끝없이 준비하라고 말하네. 노후를 위한 돈, 건강, 자식 걱정까지. 하지만 그 모든 준비가 끝난 뒤에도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남는 것은 불안뿐이지. 수행자는 가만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저는 그 마음의 준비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무엇을 갖추어야 비로소 흔들리지 않고 노년을 맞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천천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마음을 준비하라. 바람이 불어도 꺾이지 않는 마음, 외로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후회가 찾아와도 받아들이는 마음. 그 마음 하나만 있다면 모든 것은 결국 지나가고 그대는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이네. 그 말씀은 수행자의 가슴에 마치 등불처럼 밝혀졌습니다. 세상이 알려준 준비는 밖을 향한 것이었지만 부처님이 일러주신 준비는 안으로 향한 하나의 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수행자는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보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소란이 마음에 들어올 때면 그는 다시 호흡을 바라보며 되뇌었습니다. 나는 지금 나의 마음을 준비하고 있다. 그것은 아주 조용하고 하지만 가장 깊은 준비였습니다. 사부 마음이 평온하면 모든 것이 평온해집니다. 세월이 흘러 수행자는 더 이상 젊지 않았습니다. 몸은 느려졌고 기억은 옅어졌으며 이따금 허공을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다시 부처님 앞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예전엔 삶이 고단해서 괴로웠습니다. 지금은 삶이 고요해서 더 두렵습니다. 움직임이 줄고 만남이 줄고 기다릴 것도 분주할 일도 없어지니 하루가 텅 비어버린 듯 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손을 들어 주변을 둘러싼 나무와 새, 바람을 가리키셨습니다. 그대는 이 고요함이 낯설게 느껴질지 모르나 이것이야말로 본래의 삶이네. 세상은 번다함을 삶이라 여기지만 마음이 평온해졌을 때 비로소 삶은 본 모습을 드러내지. 수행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제야 그는 알았습니다. 고요한 노년이 결핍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순수한 시간임을. 부처님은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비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누가 다가와도 휘둘리지 않으며 무엇을 잃어도 흔적이 오래 머물지 않네. 고요한 마음은 그 자체로 삶의 끝에서 만나는 마지막 선물이네. 수행자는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루하루를 조용히 살아내는 일의 깊이를 알게 되었습니다.
누가 찾아오지 않아도 괜찮고 무언가 이룰 필요가 없어도 괜찮고 그저 앉아있는 것조차 평화로워지는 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준비가 되었음을. 그토록 찾아 헤매던 평온이 바로 이 마음에 있었다는 것을. 오부 남는 것은 결국 마음뿐입니다. 어느 날 수행자는 낡은 가사를 정돈하며 작은 미소를 머금은 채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는 아무것도 갖고 싶은 것이 없습니다. 그토록 원하던 것도 부러워하던 것도 지나보니 모두 바람 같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마음의 본 모습을 본 것이네. 젊을 때는 밖으로 달려가고 중년에는 지키려 애쓰지만 마지막엔 모두 다 놓게 되네. 그때 남는 것은 단 하나. 그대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가 그것뿐이라네. 부처님은 손가락으로 땅바닥을 천천히 그으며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노후를 위해 돈을 모으고 몸을 챙기고 외로움을 피하려 하네. 하지만 마음이 평온하지 않으면 그 어떤 준비도 진정한 위로가 되지 못하네. 노년의 가장 소중한 준비는 편안한 마음일세. 수행자는 그 말씀을 마음속에 오래 새겼습니다. 무언가를 이루려는 욕심보다 무엇을 놓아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 그것이야말로 진정 준비해야 할 노후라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가졌는지는 점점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어디에 살든 어떤 옷을 입든 결국 남는 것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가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르셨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인생이 편안하다. 노후에 정말 필요한 준비는 아픈 무릎보다 빈 통장보다 불안한 마음을 다독일 수 있는 조용한 지혜와 평온한 시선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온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오늘도 잘 살아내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곳은 당신의 마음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고요한숨입니다.